자, 이제 이 번 문제로 갑니다. 주제 이 번 문제 보면 어, 처음 문장을 봅시다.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오십 년대 critics 하면 비평가들이, 이 주어입니다. 비평가들이 separate, 분리시켰다. 자기 자신들을. 원래 separate A from B라고 해서 A를 B로부터 격리시키다, 분리시키다인데 이 masses는 일반 대중을 얘기하겠지. 그러면 비평가들은 자기 자신을 일반 대중들과 좀 분리를 시켰어. 어떻게 함으로써 분리시키냐면 by rejecting, 거절하는 거죠. 자연적인 즐거움을 거부하는 겁니다. 근데 이 즐거움이 afforded는 제공이 됩니다. 무엇에 의해서 제공이 되냐면 일반 대중문화, 그 문화의 결과물에 의해서, 생산물에 의해서 제공되는 그런 어떤 오락, 그 오락을 거부해서 비평가들은 일반 대중들과 분리시키려고 했다. 무엇을 통해서냐면 판단을 통해서 이 말이겠지. 자, 어떤 판단이냐? Base on 하면 뭐뭇을 기반으로 한 판단이야. 원래 refine이란 말이 정제됐다 또는 세련됐다 이런 뜻이야. Realism 하면 사실주의거든. Sense of 하면 원래 이게 감각이잖아. 그 말은 좀 세련된 어떤 사실주의적 감각을 바탕으로 판단을 내린 거야. 그래서 우리는 대중하고 좀 다르다라고 이 사람들 스스로가 생각한 거야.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보면 대부분의 비평가들 중에서 championing 하면 환호성을 지르는 거, 옹호하다야. 더글라스, 서크, films는 영화의 사회적인 critique, 비평과 자신에 대한 reflex, reflexivity라고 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반영성을 얘기합니다. 자기 스스로를 비추는 반영성과 and 그리고 in particular 하면 특별히 distancing effect는 거리를 통한 어떤 영향, 효과. 거리를 두는 효과. 자, 요거 첫 번째, 요거 두 번째, 요거 세 번째. 이거에 대해서 옹호를 하는 많은 비평가들 중에 there is 있다 이 말이야. 아직도 뭐가 있느냐? 바로 이런 천박한이라는 표현이 vulgar, 추한, 그지? 질적으로 떨어진 그러한 즐거움에 있어서의 거절, 거부라고 하는 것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더라 이 말이야.
근데 이러한 즐거움은 의심이 되어지는 즐거움, 즉 여러분이 잘 아는 soap opera 하면 우리말로는 드라마야, 드라마. 그래서 아줌마들 보면 왜 드라마 보면서 막 웃고 있잖아. 그지? 드라마 보면서 웃고 있는 모습 보면 약간 좀 바보스럽지, 그지? 자, 그래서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 이 의심되어지는 이런 천박한 즐거움, 이 즐거움을 거절을 아직도 하고 있더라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은 드라마를 안 보죠. 일반 대중들은 드라마를 좋아하는데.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거절감이 다시 기능을 발휘합니다. 어떤 기능이냐? divorce는 분리시키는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 요렇게 해서 A를 B와 divorce. 원래 divorce가 이혼하다지. 이거는 갈라서다는 뜻이니까 비평가들을 어떤 모습에서부터 분리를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어떤 모습이냐? mindless, 생각이 없어 보이는, 또 즐거움만 seeking, 추구하는 군중. 아무 생각 없고, 그지? 쾌락만 쫓아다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모습, 이 모습하고 자신하고는 좀 분리시키려고 하는 역할이 바로 이러한 즐거움을 거절하는 거야. 그런데 이 군중은 이 비평가가 실제로는 만들어냈던, 자, 이게 목적 없잖아. 그럼 이건 당연히 이렇게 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졌겠지? 자, 이런 비평가가 실제로 만들어냈던 그런 군중이야. 그 군중들의 모습과 자신들을 분리시키려고 하는 거야. 왜? 바로 뭐뭐 하기 위해서. Definitely, 분명히 확보하기 위해서야. 바로 훌륭한 taste, 취향, 훌륭한 취향에 있어서 아주 어, 올바른 어떤 논리, 그 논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대체 자신들이 만든 대중들과 분리하고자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거와 내가 좋아하는 건 달라, 이런 뜻이겠지. 여기서 또한 이것은 부정적인 노션, 생각, 이걸 강요합니다. 어떤 생각이냐? 여성들의 취향과 subjectivity 하면 주관성이겠지? 그 주관성에 있어서의 이 부정적인 어떤 생각을 강요하기도 하는데, 대중문화에 있어서의 이런 critique, 비평은 인 것 같아. 항상 bring to mind는 연상시키다야. 떠올리는 거다. 마음속으로 가져다 주다. 연상시키는 것 같아. 자, 대중에 대한 문화의 비평이 무엇을 연상시키냐면 바로 feminism, 페미니즘에 있어서의 어떤 disrespectful 하면 존경받지 못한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을 떠올립니다. 무엇을 나타내주기 위해서냐면 결국 사람들의 corruption 하면 부패지. 사람들의 부정부패에 대한 어떤 depth, 깊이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페미니스트의 어떤 존경받지 못하는 모습들, 이것을 떠올려 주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대중문화의 어떤 잘못된 부분들을 얘기할 때 결국 사람들의 부패된 모습을 얘기한다 이 말이겠지. 자, 그러면 취향을 만드는 데 있어서의 그 과정이, 자, 취향을 만드는 그 과정이 작동을 한다. 그것은 hierarchical 하면 권위적인, 그지? 그러한 차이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작동을 하는데 어떤 부분이야? between이 나오면 A and B 요래 되겠지? 심미적인 것과 일반, 즉 심미적인 어떤 사람들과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 권위적인 계층적 차이점, 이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취향을 만드는 과정이 작동하는 거야. 무엇을 통해서냐면 이런 심미적인 위치에 있어서의 구축, 자, 이 construction은 구축이다. 심미적인 위치에 대한 구축을 통해서 일반 대중과 심미적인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을 만들어내려고 취향에 대한 과정이 작용을 하는 거야. 뭐하고 대조적으로? Contrary to 하면 대조적이다야. 인식되어지는 취향이 없는 일반적인 사람들, crowd, 군중들의 어떤 즐거움, 이 즐거움과는 좀 대조되는 그런 심미적인 어떤 입장에서의 구축을 통해 대중과 심미적 사람들 사이에서의 계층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야. 너는 팝송을 듣고 나는 베토벤의 클래식을 듣는다. 그래서 일반 대중이 좋아하는 트로트를 들으면 아무런 취향이 없는 즐거움처럼 보이고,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있는 베토벤의 어떤 클래식을 들으면 나는 심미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차이를 만들려고 한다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아, 답을 찾아봅시다. 밑에 보면 첫 번째, 자, 선택지 안 봐. 비평가들의 부정적 견해, 비평, 부작용, 저항, resistance, 저항이제. 비평가들의 경향. 분명히 요 앞쪽 부분과 이 뒤쪽 부분 나눠지겠지. 일반 대중들의 취향과 그것에 대한 영향에 있어서 이 비평가들이 가지는 부정적인 견해.
그 다음 드라마와 영화에 있어서 계층, 문화 계층에 대한 비평, 군중에게 있어서 문화적 부산물에 대한, 즉 인기가 있는 문화적인 생산물에 있어서의 부작용. 자, 여기서 문화적인 separation, 분리와 그 기원에 대한 대중들의 저항. 아까 전에 분명히 쌤 refined라고 하는 것은 세련된이라 그랬지? 자, 대중들에게 있어서 세련된 취향을 알아내려는 비평가들의 경향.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보면 이 글은 결국 일반적 대중들의 사람들에 대한 비평가들의 부정적 견해를 얘기하는 거지. 그 이야기가 어디 있냐면, 자, 선생님이 분명히 밑에를 먼저 읽으랬거든. 여기 보면 일반 대중에 대한 비평이 항상 무엇을 떠오른다. 요거야. 존경받지 못하는 모습. 자, 이 단어가 부정적 견해하고 관계가 있지. 맞지? 이것은 결국 사람들의 부패, 그 부패에 대한 깊이를 나타낸다. 그럼 이 단어와 이 단어는 negative라는 단어하고 연관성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지. 맞지? 그래서 답은 뭐다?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또 이 글은 위에서 뭐라고 하는 걸까? 자, 첫 문장을 잘 봐. 첫 문장에서 이 사람이 자신들을 일반 사람들과 분리시켜. 어떻게 분리시키냐면 바로 자연적 즐거움을 거절하는 거야. 거부하는 거지. 현실적인 어떤 세련된 감을 바탕으로 대중문화의 결과에 의해서 나타난 즐거움을 거부한다. 이 거부하다, 거절하다는 이 표현이 부정적 의미를 유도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예를 들어 보자. 자, for example 있으면 반드시 그 앞문장이 쌤이 주제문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첫 번째, 중복되는 단어지. refusal, 거부, 거절이제. 두 번째는 요구제. 아무 생각 없고 즐거움만 추구하는 군중이다. 또 부정적인 어떤 개념을 나타낸다. 여기가 첫 번째 예, 여기가 두 번째, 여기가 세 번째. 맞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아, 이 글은 비평가들이 negative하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야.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된다.